오, 요 앞에서 평택 소사벌 대리 부르는 것 같거든요. 로지에 수원오산 화성벽에 싹 싹. 오케이. 자, 오늘 저는 집에서 대리운전 콜을 잡고 나왔습니다. 밥 먹고 막 준비하고 있는데 콜이 뜨더라고요. 저희 집 앞에 장어집이 있거든요. 장어천국이라고. 거기서 이제 구만 원에 가까운 요금인 것 같은데 뜬금없이 떠가지고 막 잡고 고객님한테 전화했거든요. 음, 여기 바로 앞이니까 오 분도 안 걸릴 겁니다. 용인이라서 갑니다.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예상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시간적인 부분보다 용인이라는 것에 한 번 놀랍고, 저희 집 앞에서 떴다는 거에 두 번 놀랍고, 물론 제가 저녁에는 여기서 콜이 잘 뜨거든요. 그래서 제가 맨날 이쪽에서 출발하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음, 이 이른 시간에 두 시 삼십팔 분? 자, 가보겠습니다. 용인으로 한번 이동해 보고요. 오늘 열심히 한번 타볼게요. 네 시 삼십 분. 어, 대낮에 대리운전 하면은 장단점이 있거든요. 일단 장점은요, 착지 불문 어디든지 갈 수 있어서 대중교통 같은 걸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참 좋은데요. 단점이 있습니다. 무엇냐? 방금 보신 것처럼 차가 많이 막힐 수 있는 요지가 있다. 잘못 걸리면은 진짜 이렇게 될 수 있다. 그래서 일단 보이는 것처럼 칠만 사천사백 포인트, 뭐 거의 뭐 구만 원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운행 종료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뭐 시간당 금액을 환산했을 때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금액은 맞은데, 어, 저녁 시간이랑 비교했을 때 운행 시간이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차이 나거든요. 보통 저녁 시간에 저희 동네에서 여기 올 때 한 시간 아홉 시 출발 기준이에요. 한 시간 십 분 안에는 무조건 옵니다. 근데 지금은 거의 뭐 두 시간 가까이 운전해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되죠. 일단 성북동 버들치 마을, 여기서, 어, 다음 콜에 대한, 어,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마북동, 풍덕천, 그 다음에 여기서 전철 타고 뭐 정자역 이 부근으로 갈 수 있고요. 근처를 보면 오 킬로미터 부근에 당연히 콜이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시간이 네 시 삼십 분 아주 애매한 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개인적으로, 하, 개인적으로 용인 안쪽 외곽으로 나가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일 번, 제가 예상하는 시나리오는 일 번 용인 안성, 그 다음에 이 번 이천 여주, 삼 번 어, 광주 하남 성남, 요렇게 뭐 셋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멀리는 이제 수원 쪽으로 내려가는 것도 어, 수원 화성 동탄 이쪽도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어디 뭐 이동하는 시간이 약간 애매하니까 아우, 너무 더워가지고 쉬었다 해야 될 것 같아요. 두 시간 내리 거의 가까이 운전했더니 일단 기력이 빠졌고요. 보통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는 콜이 거의 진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어, 움직이지 않고 기다리고 있는데, 오히려 제 계획에 만약에 트루카가 있었다고 하면 저 용인 쪽으로 들어갔을 거예요. 타고 그냥 이십 분이면 가는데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보다. 그래서 지금 용인 쪽으로 가는 대리운전 콜 위주로 지금 세팅을 해놨고요. 뜨면 넘어가야 됩니다. 음, 여기도 용인이지만 그래도 바깥 용인, 산이 어우러져 있는 용인시청 안쪽, 그쪽으로 지금 지정해 놨는데, 아, 방금 전에 서울 가는 게 떴거든요. 육만 칠천 원인데, 와, 이거 구십 분 찍혀가지고 도저히 제가 두 번 연속으로 운행할 자신이 없어가지고 일단 놨거든요. 바로 앞에 뜬 건데 강서구청 지금 가봐야 크게 의미 없을 것 같아요. 외곽으로 좀 더 밑으로 내려가고 싶어가지고 욕심을 좀 부려봅니다. 지금 다섯 시 이십 분인데 과연 제가 몇 시에 콜을 잡을지 모르겠거든요. 여기 이디야 들어와가지고 뭐 이것저것 좀 먹고 커피도 먹고 쉬고 있단 말이에요. 내려가고 싶어요. 평택이나 이쪽 밑에 용인 더 안쪽 여주나 이천 쪽으로 쭉 빠지는 걸 잡으려고 지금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거든요. 금액이 살짝 빠지더라도 눌러서 무조건 이동할 겁니다. 삼 분 지났는데 이게 뜨네요. 초월 이편한 세상? 구백 미터? 와, 이거 가야지. 이거 광주권 진입이니까 초월 이편한 세상. 아, 제가 초월 너무 좋아하는데 곤지암 바로 옆이잖아 이거. 이편한 세상 어, 얼마나 걸리는지 제가 찍어보고 지금 차가 막혀. 어, 삼십육 분 가자. 와, 역시 엉덩이가 무거워야 돼. 그래서 제가 사실 대리운전하면서 잘 이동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요. 왜냐면 저는 무적의 최강 에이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자, 지금 여섯 시 십 분, 여기는 초월읍 우리은행 앞에 바로 초월역입니다. 이 편한 세상은 저 꼭대기인데 일단 내려왔거든요. 자, 목적지 배차의 중요성 굉장히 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이데아 커피숍에서 커피 마시면서 먹다 말고 버리고 나왔거든요. 그 이유가 바로 로지의 목적지 배차 세팅이 딱 맞아떨어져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주 이천하고 광주 그 다음에 하남 여길 넣어놨거든요. 근데 와, 팍 뜨는데 느낌이 오, 요, 요건 가야 돼. 커피 먹다 말고 그냥 이게 커피고 나발이고 빨리 일단 곤지암으로 가야 되라는 생각이 확 들어가지고 오게 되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앞에 초월역 오른쪽에 있고요. 그럼 여기는 태재고개 가는 길이고요. 태전동, 그 다음 여기는 곤지암 가는 길이거든요. 근데 지금 곤지암에 대리운전 콜 당연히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인 생각에는 버스를 좀 타고 또는 초월역에서 열차를 타고 곤지암 쪽으로 진입해야 될 게 맞아 보이고요. 이천 여주도 좋겠지만 지금 뭐 지금 시간에 이 부 타임 노려보려면 곤지암에서 밑으로 뭐 여주 쪽이나 아니면 뭐 어, 아래 안성이나 용인 쪽으로 치고 들어가는 콜을 배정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보이시다시피 하남 방향 이렇게 상행선은 차가 엄청 막혀가지고 이거 진짜 이거 잡으면 진짜 밥 됩니다. <laughs> 그래서 좀 고민스럽고요. 초월역 앞에서 일단 어, 열차 시간이랑 좀 비교해보고 곤지암 쪽에서 건엄리나 이쪽 콜 한번 상황을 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열차를 타려고 했는데 콜이 떴습니다. 광주 톨게이트 삼만 오천 원, 십오 분 정도. 뭐 전동휠 기사에게는 여기는 뭐 무조건 가야 되는 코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곤지암에 지금 기사님들이 많을 것 같아요. 느낌이 안 좋아. 바닥에 콜도 없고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뜨는 대로 가는 게 맞아 보일 것 같아가지고 광주 톨게이트 가볼게요. 두 번째 콜로 곤, 곤지암 삼리도 떴는데 제가 이걸 타면 곤지암으로 갈 수 있거든요. 아, 그거보다 그냥 좀 더 돈을 많이 받고 일로 가겠습니다. 광주 톨게이트 뭐 위치가 약간 좀 모나긴 했어도 그래도 뭐 저한테는 나쁜 위치는 아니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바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업소에서 뜬 콜이라고 어, 메모란에 적혀 있네요. 이거 뭐 대리 부르는 사람 있어요? 광주 톨게이트?
예, 예, 예. 어, 어디지?
어디 계시죠?
아, 이거 다 보셨어?
예, 네, 톨게이트 오, 착오가 있었나 봐요.
신기하네.
아, 맞아요.
<laughs> 예, 맞아요. 예, 가시죠.
이, 이게 이 차.
아, 이거예요? 곤지암 어디 가세요?
곤지암 공영주차장, 그 곤지암역.
아, 예, 알, 알겠습니다. 예, 그 좀 실어도 되죠?
예.
예, 어디 이동할까요?
이거
또 뒤에도 되고 뭐 고객님 괜찮으신데.
여기다가 예.
예, 여기다가 좀 이용해도 될까요?
예, 예.
일곱 시 이 분 곤지암입니다. 목적지는 변경되었습니다. 원래는 이제 곤지암이 아닌 광주 톨게이트인가 거기였는데 여기다 세워놓고 뭐 여기서 뭐 볼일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요금은 그대로 받았습니다. 운행시간은 십 분. 자, 일단 또 여러분들이 또 믿지 못할 수 있으니까 또 확인을 시켜 드려야겠죠.
<laughs> 아무튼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곤지암에 어쩔 수 없이 제가 오게 되었네요. 주, 주변에 콜을 보니까 법인콜이 전부 다 열 개가 있는데요. 법인, 법인, 도남동, 뭐 이렇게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단 곤지암 역에 왔으니까 여기 열밀이나 건엄리, 곤지암 시내 이쪽에서 콜 뜨는 거 봐야 될 것 같고요. 우선 배정, 배차 완료 누르고 이천 꼭 가고 싶어요. 자, 여기 곤지암 역 바로 아래인데요. 딱 제가 헥타를 봤을 때 어, 충분히 제 반경 내에서 할 수 있는 범위만 보면 일단 여기 열미리, 그 다음에 오향리까지는 가능하고요. 건엄리는 사실 좀 불가능합니다. 구 킬로미터는 좀 오버여가지고 만약에 여기서 택시 타고 가실 분이 있다고 하면 렉스필드 씨씨 쪽으로 들어가 보고 싶긴 한데 렉스필드에서 굉장히 콜, 아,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렉스필드 가실 분 모집하는데 갈까? 아, 렉스필드 렉스필드 여기보다는 훨씬 콜 상황이나 질이 나쁠 것 같진 않아 보이거든요. 렉스필드에서 뜨는 게. 자, 지금 어, 하도 배가 고파가지고 깨돌이네 김밥에서 밥 먹고 나왔거든요. 콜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여기 대부분 다 법인콜이어가지고 법인콜을 제가 지금 탈 수 없으니까 기다려보고 있는데 뭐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이 뭐 기사님들만 너무 많고 여기 역시 곤지암 곤지암인가 봐요. 제가 아까 아씨 광주 그 톨게이트인가 거길 갔어야 돼. 거기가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제 생각에. 그래서 도착지가 변경되어 가지고 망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일단 저는 여기서 이천, 여주, 하남, 성남, 광주, 수원, 오산, 화성, 평택, 용인, 안성 이렇게 세팅하고 기다리고 있고요. 뭐 콜 하나 뜨지 않을까요? 밥 먹으면서 푸단도 하나 넣어놨는데 뭐 아예 소식 자체가 지금 없고요. 근처에는 삼십일 명 정도 어, 계시네요. 오, 요 앞에서 평택 소사벌 대리 부르는 것 같거든요. 로지에 수원, 오산, 화성, 평택 싹 싹. 오케이.
평택 갔다가 봉담. <laughs> 자, 봅시다. 봉담 목적지로 넣고
피난 추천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소사바, 소사동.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아, 백칠 킬로미터 한 시간 반? 가자. 사장님 봉담 가시는 분 계시죠? 평택 들렸다가. 예. 예, 다 계산하셨어요? 들어가겠습니다. 예. 열 시 삼십오 분 여기 봉담입니다. 그런데요, 제가 알고 있는 그 봉담이 이 봉담이 아니거든요. 여기는 수길이. 수길이 약간, 어, 외곽 사이드 느낌 나거든요. 자, 여기서, 아, 여기 먹을 데도 많은데, 식당도 굉장히 많은데 다 닫아가지고 수길이 우리 기사님들이 어디 있는지 한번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이 봉담도 참 봉담 나름이야. 수길이 중에서도 약간, 아, 잘못 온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알고 있는 데가 와울인데, 자, 여기 정남면 요쪽으로 들어갈까요? 여기 괜찮아 보이거든요. 정남면 보통리 보통 저수지 쪽에 좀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나오는 콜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보통 저수지 지금 가면 콜 잡을 수 있을까요? 한번 가봐야죠. 자, 지금 여기 보통 저수지 입구에 들어왔는데, 아, 역시 늦어서 그런지, 어, 장사를 다 접었어요. 다 다른 모양새인데, 일단은 그래도 모르니까 여기서 좁게 기다려 볼 계획이에요. 여기 콜 조금 일찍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일찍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거나 뜨면 자꾸 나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리에서 안중 가는 건 하나 떠 있는데, 그거 말고는 근처에, 어, 칠 킬로미터 반경에 없네, 갈 만한 게 없는 거예요. 없는 건 없는 건데 갈 만한 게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기 보통저수지 입구 세븐일레븐 여기 대기하면 딱 좋겠는데요. 여기 앞에서 기다려볼 생각입니다. 지금 분위기가, 아, 예전에 여기서 모텔촌 많으니까 여기서 잡아본 적은 있는데, 과연 오늘도 자꾸 나갈 것인가. 지금 시간은 열 시 사십 분이 조금 넘은 시간인데 그래도 모르니까 기다려 보도록 하죠.
와, 떴네요. 장지동 이십사 분 걸리는데요. 물어볼까요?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저수지인데, 와, 금방 간다. 이걸 가야겠다.
여기 세자로고.
아, 예, 안녕하세요 고객님. 대리운전 기사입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고객님. 대리운전 기사입니다. 네, 지금 제가 보통 저수지 입구 세븐일레븐에 있거든요. 와, 이거 가겠습니다. 두 번 가자. 장지동. 예, 종료하겠습니다. 장지동입니다. 지금 열한 시 삼십삼 분 도착했고요. 뭐 나름 콜은 나쁘지 않았네요. 이십오 분 정도 운행을 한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동탄 호수공원이 맞은편에 있고 왼쪽으로 쭉 내려가게 되면 오산 운남 공영주차장 가는 길입니다. 보여드리자면 그냥 뭐 이런 동네, 여기 지금 물길이 좀 있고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우남 공영주차장, 이 반대로 가면 어, 동탄 호수공원 있고요. 그래서 우선은 여기서 대기를 해보고 있어요. 왜냐면 어디서 뜰지 모르니까. 개인적으로 오산 우남 공영주차장 저는 나쁘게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면 거기 주차장 안에서 대기를 하면은 콜을 받아올 수 있는 가능성은 있는데, 단점은 이제 길빵이라고 하죠. 호객행위에 이제 가다가 대리 필요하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음, 아무튼 좀 그렇습니다. 우남 공영주차장 쪽으로 이동을 하고 싶어요 사실. 그래서 거기서 받아보는 가능성이 좀 나빠 보이지는 않은데, 우선 여기서 한 삼 킬로미터는 가야 되니까 고민스러운 거죠. 여러분들이라면 여기서 기다린다, 아니면 우남문 공영주차장으로 간다. 근데 제가 오 킬로미터 이상 떴을 때 지금 오산에서만 콜이 뜨고 있고요. 이쪽 근처에서는 뭐 거의 뭐 바닥에는 없습니다. 뭐 어쨌든 뭐 콜마너가 이 오산 쪽에 있는 콜도 이쪽으로 딱, 어, 지워지니까 서울 쪽으로 올라가는 콜은 제가 싹 막아놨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뭐 우남 공영주차장 쪽으로 빨리 이동해서 열두 시 안에 콜 잡고 올라가는 게 맞아 보일 것 같거든요. 그나마 거기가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실지 좀 궁금하네요. 어? 뭐야?
콜마, 콜마너 수유리 육십 킬로미터 육만 원 가야겠죠? 뭐지? 장지동이면 여긴데 바로. 일단 짱구포차, 어, 여기 근처였었는데 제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뭐야 이거, 잠깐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오산으로 가는 도중에 대리운전 콜이 떠서 잡았는데 바로 앞에 여기 이백 미터 거리에서 떴는데요. 수유리 오십 분 육만 원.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laughs> 뭐죠? 와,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여기 바로 앞이에요. 가는 길에 잡았거든요.
네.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대리운전 기사입니다.
네네네.
예, 짱구포차 여기 제가 여기 근처에 있, 있거든요.
짱구포차로 오시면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얼마나 걸리세요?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저 십, 십 초 걸립니다. 여기 근처입니다.
얼, 어, 얼마요?
십 초 걸립니다. 십 초.
초요?
예, 십 초면 갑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와, <laughs> 이거 갑니다. 수유역 육만 원. 이거 가면 이제 집에 퇴근할 수 있겠네요. 바로 앞에 뜬 거라 그냥 이동할게요.
안내를 종료합니다.
짱구포차 여기네요, 바로. 아, 예, 지나가다가, 지나가다가 잡았어요. 예, 고객님 차 제 트렁크 한번 이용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저를 수유리로 보내겠다는 의미는 집으로 보내겠다는 의미인 건가요? 콜마너 케어 플러스가 드디어 <laughs> 작동을 했습니다. 드디어. 그래서 콜마너로 배정해서 오게 되었는데, 여기 수유리 뒤에 모텔 골목입니다. 수유역 뒤편이고요. 여기서 이제 수유 앞쪽으로 가볼 생각입니다. 수유역이 어, 여러분들한테 되게 좋지 않은 목적지 중에 하나예요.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여기가 대중교통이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차를 갖고 오는 사람이 없네, 할 말이 없네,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대리운전 콜이 잘 안 뜨고 뭐 젊은 사람들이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거거든요. 자, 대신에 이거 하나는 있습니다. 수유역에서 중계동, 상계동, 노원, 의정부 이런 건 뜹니다. <laughs> 다른 데는 몰라도요. 자, 여기 앞에 나가서 또 콜 대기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대리운전 요청하셨죠?
예.
아, 미아동 삼이삼 다시 십구 번지 세븐일레븐 도봉 세무서점 맞으신가요?
와, 됐다. 집에 간다. 양주 삼숭동 메트로 파크 이 단지 저희 집 칠백 미터 지점 복귀콜입니다. 지금 시간 한 시 칠 분. 자, 가겠습니다. 양주 삼숭동 이 킬로미터 부근에서 떴고, 도봉세무서면 여기서 미아역 방향으로 넘어가야 되잖아요.
선생님, 한 군데 좀 들렸다 갈게요.
아, 예, 알겠어요.
추가 비용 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운행을 완료합니다. 삼숭동 대광 로제비앙 이 단지 경유가 한번 있어가지고 여기 양주 회천 들려서 오만 육천 원 입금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집에 도착하는 대리운전 콜의 경유는 진짜 최고의 선물입니다. 아, 마지막까지 이렇게, 어, 힘내서 왔고요. 자, 여기 밖으로 나가보도록 할까요? 두 시 칠 분인데 제가 오늘 집에서 나온 지 딱 열한 시간 사십 분째 됐습니다. 집에 딱 들어가면 완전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까지 잘 복귀하게 되었고요. 일단 밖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까요? 우선은 집에 들어가기 전에, 어, 이제 일요일이니까 주말에 또 아이들 먹을 수 있는 음료수, 과일, 과자 이런 것들을 또 채워놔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 마트 들려서 요걸 좀 채워놓고 들어가려고요. 자, 오늘의 과일, 오, 딸기 한 두 팩에 만 이천 원. 오, 딸기 좋아요. 딸기, 딸기. 애들이 좋아하는 몽쉘 과자. 저희들은 이 몽쉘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요거랑 갈아 만든 배, 요게 맛있더라고요. 아, 얘들이 이거 좋아해서 이거 사고, 자, 이 요플레, 이 요플레 저도 참 좋아하거든요. 여섯 개짜리 드립 하나. 오늘 하루도 매우 수고하셨습니다. 자, 열한 시간 사십 분의 대장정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지을 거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정말 운이 좋게도 뭐 집에서 출발을 해서 여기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출발지와 도착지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완벽하고 퍼펙트했다.